하고 저거 제가 돌리던 거 바로 돌리러 갑시다. 행민이 잘 끌어준다 보니까. 애매하다. 아, 못 돌릴 것 같은데? 못 돌리겠다. 예, 뭐 제가 좀 자신있게 빠져봅시다. 레온이 들키지만 않으면은 진짜 개이득인데. 하고 지금 가야 되는 곳이 아마, 아, 여긴 좀 한번 쭉 질러볼까요? 아, 지르기는. 야, thank you! <laughs> 아니, 이거 거의 죽는 거였는데 너무 고맙고. 근데 이건 까비. 그렇지. <laughs> 이상한 또 뻘짓하지. 작집 가봅시다, 이러면. 아, 쓰자. 이거 어쩔 수가 없다. 못 봤다. 견제하러 가나, 이거? 아, 너무 아쉽. 한 15도 정도만 더 바깥으로 했으면은. 근데 이거를 저를 견제로 오네요? 이게 마냥 좋은 게 아닐 텐데? 어차피 저쪽이 일로 갑시다, 이러면. 아, 까비. 아, 씨, 좀 노려봤는데. <laughs> 그래도 게임은 이겼죠, 이러면. 아, 이러면 좀 애매하죠. 근데 이게 지금 레온이 이러는 동안 문을 따야 되거든요, 솔직히. <laughs> 숨기 바빠. 아니면 날 살려주던가. 저 봅슬레이 뭐지, 와중에? 지 혼자 봅슬레이 타는, 됐다. 이 짓거리 하는 동안 문 따야 돼. 이쪽 문 따보도록 하죠, 저는.
아, 이 근처라서 조금. 아, 레온이 이 픽도 살리고 다 해야 되는데 <laughs> 할 수 있을까? 과연? 아, 나이스! 능력으로 괜히 욕심부리다 아무것도 못하기. 까비, 전 죽어도 돼요. 근데, 아, 근데 문 땄나? 이거? all kill 하려고 어떻게든 하는구나. 바로 오긴 할 건데. 오케이. 전 나갈 생각 하지 마요. 나갈 수 있겠는데? 레온! 커버! 커버, 제발 커버! 아, 몰라, 일단 뛰어! 그렇지! <laughs> 아, 이걸 사네. 나이스. 절대 안 죽죠. 이거 바로 되면 못 돌릴 수 있는데, 지금 뭐 바로 안 되네, 보니까. 이거 잘 하면 돌릴 수도? 확실한 건 절로는 안 갈게요. 저 만약에 일로 오면은. 에라 모르겠다, 죽더라도 돌리기! 그거네. 으아씨! <laughs> 가비. 아, 근데 페린이 구출각은 안 나온다. 확실한 거는.
자자자자, 우리 갇혔어! 우리 갇혔어! <laughs> 야, 이씨, 어쩔 수 없다. 빠집시다, 그냥. 아, 할인이면 안 되는데? 나오기만 하면 어떡해? 전 벨런 있어서 그냥 빠지면 되거든요. 페린이 안 돼! 반대로 해야 <laughs> 레린님도 어서오세요. 환영합니다. 아니, 동선 겹쳤어. <laughs> 됐어. 근데 하린님만 어떻게 안 죽으면 돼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다행히도. 아, 뱀 미안. 아, 계신 줄 몰랐어, 내가. 아니, 못 봤어, 못 봤어. 얘가 이게 지금 캠핑해봤자 의미가 1도 없거든요? 제인이 거 견제를 무조건 가야 될 텐데, 아마. 오는 중에여도 그냥 교환합시다, 이거는. 하고 빠지면 될 것 같아. 야, 미안. 내가 잘못 했다. <laughs> 내려갑시다, 모르겠을 땐. 야, 이씨, 미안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나가면 되잖아, 이러면. 여기도 안 부숴가지고, 어차피. 정문 땄죠, 이거.
저는 후문으로 나가죠. 어차피 후문도 땄을 거 아니야 이거? 혜린이 무조건 나가고. 뭘 카기 줘. 무조건 나가죠. 죄송한데. 절대 안 죽죠. 쳐다보고 있는 거 봐. 킹받습니다. <laughs> 싫어하세요. <laughs> 한테 죽은 저였죠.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빨리 들어갔지? 아이씨, 이걸 날 봤어? 또 안 되지. 그 거리 안 되지. 거리 안 되는데 끝까지 들고 있지 또. 까비. 막힌 데라 어쩔 수가 없다. 아, 근데 걸어가네요 보니까. 반대로, 설마 반대로 나 쫓아오는 거 아니지 이거? 굳이 열쇠로 다 보이는데 저런 짓을 한다고? 네, 쭉 빠져봅시다. 이쪽으로. 저는 걸은 것 같죠 이러면. 예, 양홍님한테 치료 받읍시다 이러면. 나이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둥둥님한테 칭찬 받아본 게 거의 한 50년 만에 받아보는 듯한 기분 탓인가? 어디로 오는지 보고 할인이 구치가 제가 보죠 이거. 아마 근데 안쪽으로 올 것 같긴 한 바깥쪽으로 오네 이걸. 숨고 있는 거 아니지? 그렇지. 미친님은 그 뭐야 아직 조금 경험은 적으신가? 일단 잠깐만요. 이것 좀 하고.
하리 미안. <laughs> 거기 있는 줄 몰랐어. 아씨. 동선이 겹쳤네. 까비. 제가 쓰는 게 맞아줍시다 이거는. 제가 또 여유가 있어서. 그렇지, 맞아야지. 또 위로 올라오냐 또? 또? <laughs> 아니구나. 중앙을 반 이상 돌리긴 했는데 얘가 좀 필사적으로 지킬 것 같아가지고. 야, 이건 뭐하는, <laughs> 아니. 바로 죽나? 까비. 아, 이거 지금 룰대로 아마 세 분 다 세 판 이상 하셔가지고 바로 다음 판에 스왑할 수 있을 듯. 맞겠냐? 내가 걸리긴 했는데 <laughs> 절대 안 맞지. 이건 맞는 건 까비. <laughs> 미안! 자판 썼어! 죽기 싫어가지고. <laughs> 미안해 여러분들. 방금 안 썼으면 죽었다. 그니까 뭐야, 어디로 왔어?
You disappoint me. Is that the best you've got?
<clears throat> 아씨, 더럽게 못하네. <laughs> 하리님이 가주시는 것 같으니까 이거 야옹님한테 붙여. 저는 이거 아마 우리 견제 올 건데 무조건 한번. 야옹님 쪽으로 못 가게 아싸리 여기서 발을 묶죠. 저한테 올 건데 이러면 맞겠다 이러면. 포크레인 쪽까지 갈 수 있나?
에이. 걸은 것 같죠? 이거는 뭐 만난 김에 페리님한테 한번 치료 받읍시다 이러면. 낫고 갑시다 이러면 저희도. 나 어디 문 따는지 못 봤어. 저쪽 분들 있는 곳이 곧 따인 곳이겠죠? <laughs> 절로 갑시다. 유대감이 또 이래서 좋지. 문을 못 봐도 그냥 사람 많은 곳 가면 된다. 저렇게 손짓하는 대로 가면 바로 문 위치를 확인할 수가 있다. 살인마가 땄다고. 살인마 상황 되게 좋았는데 이거 왜 올방송했죠? <laughs> 아니 이거 살인마 상황 괜찮지 않았나? 어쩌지 엄청 빨리 따이더라. 잠깐만, 이거 저 방금 걸렸으면은 이거 <laughs> 잠깐만 조질 뻔했는데? 승천할 뻔했어. 불굴 타이밍 좋았는데 까비 미친님. 아이고. 그러니까 아니 깜짝 저도 놀랐습니다 진짜. 그럴 수 있죠. 컨트롤 이슈가 아니라 그 너스 상대로 좀 빡세긴 해. 완전 근처에 있었어가지고. 하리님 고생 많았어. 이거 뭐야, 페리님도 죽는 거 아니지? 에러브로 일단 모르겠어. 일단 텔타기. 어디야? 여기로 빠지면은 어디로 <laughs> 나오는 거지 이게 지금? 좋은, 에이씨. <laughs> 다시 들어가. 이러고 같은 데로 다시 나옵시다. 아씨, 할인 들었네.
이 페리님은 어디 계시는 거야, 근데? 저기 있구나. 아, 국무 아이씨. 들어가, <laughs> 들어가. 씨. 나 이거 어떡해. 페리님 살리고 싶은데? 이번엔 다른 쪽으로 나갑시다. 아이씨, 봤어? 페리 미안. 이거 어쩔 수가 없다. 얘 왔다, 이거. <laughs> 갈게. 아이씨. 너무 필사적으로 지킨다.